인사합시다. 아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한 주 늦었죠. 예, 칠, 팔월 문제풀이. 예, 문제풀이를 하도록 할 거고요. 이제 시험이 그 만 사 개월이 안 남았습니다. 한 이제 백여일 정도? 백 일 조금 더 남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일단 공인중개사 일 년 수업 과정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론 팔 개월에 문제 사 개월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십일월 달에 개강을 해서 뭐 전국 공통입니다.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해서 팔 개월 정도 이론 정리를 하고요. 주로 이론을 다루는, 어, 구간, 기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 팔, 구, 시월 이렇게 한 넉 달 정도는 이제 문제풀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론 팔 개월에 이론 팔 개월에 문제 사 개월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음, 일단 그 문제풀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고, 어, 그 다음에 남은 기간 어떻게 공부하면 좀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약 간단하게 좀 드리고, 어, 그리고 혹시 우리 수험생 중에 뭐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 계시더라고요. 많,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어. 뭔 정신으로 지금을 시작하는지 모르겠죠. <laughs> 그 지금 시작 하시는 분들한테도 솔루션 나름 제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아, 그래서 해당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아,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구나. 아니면 주변에 지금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렇게 뭐 하라, 더라, 뭐 이렇게 조언도 해주면 좋겠죠. 아, 일단 뭐 남은 기간 문제풀이 하는 방법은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예습을 좀 해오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거는 선택이에요. 예습을 안 한다고 입장을 못 하는 건 아니지만 예습을 했을 때 효과와 하지 않았을 때 효과는 실로 그 놀랍습니다. 예, 그래서 문제풀이는 특히 좀 예습이 중요하니까 제가 오늘 그 자료 나눠드린 거 있을 거예요. 대표 문제라고 해서 나눠드린 요 번호라도 잘 체크해 두셨다가 예습을 좀 해오시고, 예습해 오실 때는 뭐 저 시간 측정해 보시면 참 좋습니다. 시간을 갖다가 예를 들면 한 열두 문제 같으면 십이 분, 스무 문제 같으면 이십 분, 요렇게 일 분에 한 문제꼴로 시간을 재서 문제를 푸시고, 혹시 시간 내 문제 다 못 푸는 것은 찍습니다. 그 찍을 때 마음이 어떻겠어요? 안 좋겠죠. 예, 그러면 다음에는 찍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못 푼 문제들은 다 찍습니다. 그래서 내가 평균 찍었을 때 몇 개 맞는지도 한번 연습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연습 안 된 것들은, 다 못 푼 것들은 다 찍어서 예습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랑 그 플러스 문제풀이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음. 문제풀이를 할 때 항상 문제풀이 저랑 같이 할 때 색깔 다른 펜을 갖다가 하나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요, 어, 체크하시는 것을 습관화하시면 좋습니다. 체크라는 건 이제 집에 가서 다시 볼 것들. 그러니까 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런 감이 있을 거예요. 그 저랑 문제풀이를 하다 보면, 아, 요 문제는 원래도 여러분들이 맞추셨던 거고 해설 들으니까 저 정확하게 알겠습니다. 그죠? 예, 그런, 그런 것들은 그냥 집에 가서 굳이 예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그래서 이제는 이제 그 칠, 팔, 구, 시월 달에는 분과 초를 쪼개 써야 될 만큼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집에 가서는 중요 부분이라든지 수업 시간에 일을 못한 부분들만 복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걸 체크하냐면 요거는 좀 중요해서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다. 아니면 요거는 수업을 들었으나 아직 조금 이해가 부족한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은 집에 가서 복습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런 부분을 체크하셨다가 그 부분만 모아 모아 모아서 복습하는 과정을 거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습 미리 문제 풀어오시고 시간 측정해 가지고요. 채점까지 한번 해보시고 맞는 것은 복습 삼아 틀린 것들은 어, 집중적으로 어, 그 다음 특히 어, 맞거나 틀리거나 관계없이요. 집에 가서 한번 보고 싶다 하는 내용들은 체크 표시를 잘 하셨다가 이 부분은 집에 가서 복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어, 두 번째는 아직도 이제 이론 정리가 좀 안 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어, 이론 정리. 그래서 제가 그 항상 이론 정리를 조금 좀 빡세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문제풀이는 문제풀이에 준, 주안점을 두셔야 되는 시기는 사실은 맞습니다만은 그래도 문제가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문제, 아, 이론 정리가 좀 덜 되신 분들은 이론 정리도 같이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아, 요 문제를 푸는 데는 어떤 이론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꼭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론 정리를 좀 하고 문제풀이에 나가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론 정리도 힘써야 됩니다. 어, 세 번째는 그 제가 다음 주부터, 오늘은 그 첫날이니까 됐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요거 재미있을 거예요. 전범위, 전범위 여덟 문제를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범위 여덟 문제. 우리가 지금 하는 문제풀이는 단원별 문제풀이입니다. 단원별 문제풀이의 가장 어, 장점이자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장점은 뭐냐면 예를 들면 오늘 저랑 여러분들이랑 부동산학 총론 수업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총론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이론 정리를 조금 어느 정도 하겠죠. 어, 그 다음에 문제들을 풀겠죠. 물론 예습에 오시는 분들 예습도 하시고, 그럼 저랑 그것을 문제풀이를 하겠죠. 그러면 그 부분은 정리가 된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단원별 문제풀이를 하게 되면 아, 요 부분이 극복됐구나, 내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요. 단점은 뭐냐면 단원별로 계속 진도를 가다 보니까 앞에 했던 내용들을 까먹게 돼요. 그래서 그 분명히 총론은 끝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모의고사를 치려고 하다 보면 갑자기 기억이 안 나거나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얘기지만 공인중개사 시험이 어려운 이유는 어렵기 때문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뭐 하기 때문? 까먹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건 극복이 되는데 까먹는 걸 극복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단원별 문제풀이에 진도가 나갔을 때 뒤에 거 아니면 앞으로 할 것들에 대해서 제가 전범위, 범위, 전범위에 여덟 문제, 여덟 문제 기준은 뭐냐면 여덟 문제 기준은 칠 번 볼까요? 네. 우리 부동산 학개론 목차가 총 몇 개 편이죠? 여덟 개 편이죠. 일 편 총론, 이 편 경제론, 삼 편 시장론, 정책론, 투자, 금융, 개발, 감정평가 이렇게 여덟 개 편입니다. 물론 어, 저 경제론하고 투자론하고 감정평가론이 좀 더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어, 제가 이제 매주, 다음 주부터 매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덟 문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도 일 번은 총론, 이 번은 경제론, 삼 번은 시장론, 사 번은 정책론, 오 번은 투자론, 육 번은 금융론, 칠 번은 개발론, 팔 번은 감정평가론 이렇게 해가지고 매주 어, 단원별 외의 것들 전체 범위에 있는 여덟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요거는 제가 하려면 상당히 좀 귀찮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지금 이 문제풀이도 해야 되는데 또 그런 문제들을 가져와야 되니까 더 힘든데, 대신에 여러분들 좀 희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면 어, 여기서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있는 문제집에서. 알겠죠? 예, 여기 있는 문제집에서. 여기 문제집에서 여덟 문제를 매주 모을 거란 얘기예요. 소환을 해서 전범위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감정평가론에 예를 들면 지금 수익 방식을 공부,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원가 방식이나 비교 방식에 대한 기억까지 다 살아납니다. 어, 지금 제가 그 민법 채권법의 임대차를 보고 있지만 특별법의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살아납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혀 기억이 안 나는 건 사실은 아니라는 겁니다. 까먹었다고 해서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 주변만 살짝살짝 긁어줘도요, 그 주변 상황들이 다 살아나는 경우를 아마 경험해 보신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범위 여덟 문제를 계속 풀어감으로써 전체 감각을 유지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칠월달, 팔월달은 여러분들이 요 과정으로 문제를 푸실 거고요. 이론 정리에도 힘쓸 것이며 전범위 여덟 문제도 같이 풀어드리겠다 하는 거 알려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공부를 늦게 시작하신 분들, 어, 지금 칠월달, 뭐 진짜 최근에 그 우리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자기 본인 직업이, 직업이 좀 불안하다, 아니면, 아, 아니면 막연한 불안함, 두려움 이런 게 좀 생기셨나 봐요. 그래서 자격증을 한번 따볼까 하고 최근에 공인중개사 시장에 유입되는 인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습니다. 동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내가 한번 중개사 공부를 한번 해볼까, 올해는 연습 삼아 한번 봐볼까, 뭐 이런 분도 계시고요. 근데 지금부터 시작을 하셔도 일 차는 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학, 뭐 이렇게 백 퍼센트 합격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 달라지지만, 어, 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어, 늦게 시작하진 않았어요. 작년 뭐 십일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 좀 일찍 시작을 했는데 늦게 시작하신 분이, 분들이랑 상황이 비슷한 분들도 계시죠. 예, 그러니까 나는 엄청, 나는 완전 얼리 버드야. 막 완전 막 초 얼리 버드인데 시작은 일찍 했는데 상황은 <laughs> 어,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랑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 어, 특히 이제 점수대 기준으로 본다면요, 일 차 과목에서 사십 점대이시거나 사십 점도 안 나오시는 분들, 공부는 최소 한 사 개월 이상 아니면 육 개월 이상 한 것 같은데 점수가 사십 점대에서 맴도시는 분들은요, 반드시 이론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랑 그 다음에 점수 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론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론을 두 개 보고 세 개 보고 이럴 시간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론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부동산학개론 같은 경우는 예컨대, 어, 삼, 사월 달 심화 이론을, 어, 잡으시면 돼요. 예, 원래 삼, 사월 심화 이론 보고 오, 유월 요약 이론 같이 보면, 오, 유월 요약 이론을 같이 보면 정말 효과가 크긴 하거든요. 근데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 이론 하나 잡고요. 이론, 이론은 무조건 하나 잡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문제가 붙어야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우리 특강이 보통 이제 우리가 이만 원의 행복했던 거 있죠. 이만 원의 행복하고 아주 난이도 중과 하만 집중 공략한 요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만 원의 행복. 그 다음에 지금 오월 달에 진행했던 기출특강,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문제풀이, 요것을 세 개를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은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혹시 이렇게 다 할 여유가 없으시다면요. 다 할 여유가 없으시다면 우선순위 정해드립니다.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입니다. 이유는 사실은 문제풀이가 가장 핵심 강의이긴 한데요. 문제풀이는 양이 많습니다. 하루에 사 강씩 사, 팔에 삼십이에서 서른두 강이에요. 서른두 강이니까 그 사실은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만 원 행복이 여섯 강이거든요. 기출특강은 한 여덟 강에서 많게는 한 열 강 정도 될 겁니다. 요거 두 개를 합쳐도 요게 스물네 강이니까 요 강의보다는 강좌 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이만 원의 행복, 기출특강 등에 두시고 문제풀이를 정리하신 다음에 마무리는 항상 우리 일일 특강이랑, 일일 특강은 이론 특강입니다. 일일 특강이랑 백선 요렇게 백선 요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강좌 수를 한번 써보면요. 보통 심화이론이 사, 팔에 삼십이에서 서른두 강에서 많게는 사십 강 정도. 사십 강, 요거 사십 강. 그다음에 요거 다 들어주시면 한 보자 삼십, 한 사십 강 정도 되고요. 두 개만 들어주신다면 한 십육 강이니까 십육 강, 오십육 강, 일일 특강이 보통 한 여덟 강, 백선이 한 여덟 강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빼주셔야 될 과목, 어, 시간이 한 과목당, 부동산학개론 기준으로 한 과목당 여기 오십육 강에다가 여기 십육 강에다가 그러면 육십, 칠십이 시간 정도 빼주시면 되고, 혹시 문제풀이 들어, 들어주시면 참 좋거든요. 예, 그래서 플러스 이십사 시간 해주게, 해주게 되면 한 백 강 정도. 어, 그래서 백 강. 그래서, 어, 지금부터 시험장 갈 때까지 백 강 정도 시간을 빼셔가지고 방금 칠판에 판사한 강의 정도는요, 어, 반드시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하셔도, 어, 요 과정을 충실히 소화해 주시고요. 약간 감각은 조금 있으셔야 됩니다. 감각은 좀 있으셔야 되고, 시간 배분은 민법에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개론은 단기간에 점수가 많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민법은 단기간에 점수 올릴 수 있는 성격의 과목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민법을 조금 더 해주신다. 그래서 민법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이론을 잡으셨으면 이론을 한번 더 듣는 것도, 어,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작 좀 늦게 시작을 하셔, 하시더라도 이런 과정을 소화를 해주신다면 제 생각에는 뭐 충분히 합격 점수 금방이나 운이 좋으면 합격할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을 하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뭐 원래는 제가 이론 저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문제풀이에서 한 시간 정도 하는데 아마 뭐 중개사법쌤이나 다른 교수님, 공법쌤이나 다른 교수님들한테 어, 들으셨을 거예요. 이제 문제풀이 어떻게 하면 좋다. 그래서 뭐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 사족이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얘기를 하고요. 바로 첫 진도 어, 들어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